더불어민주당 원로들이 오늘 이재명 대표의 불공정 공천을 공개적으로 질타하고 나서는 등 민주당이 사실상 내전 상태에 돌입했습니다. 김부겸 전 국무총리와 임채정, 김원기 전 국회의장, 그리고 현재 미국에 머물고 있는 정세균 전 총리가 오늘 오후 3시경 이재명을 향한 공식 입장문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런 분위기를 두고 사실상 민주당이 두토막 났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자, 오늘 좀 충격적인 여론조사가 발표됐습니다. 정당 지지율 조사에서 국민의힘은 40%대, 민주당은 20%대로 주저앉았다는 여론조사가 처음 발표됐는데 민주당이 정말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관련 소식 발빠르게 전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분위기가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급기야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원로들이 이재명 대표의 계판 공천을 공개적으로 질타하고 나서는 등 민주당이 사실상 내전 상태에 돌입했습니다. 먼저 이 소식을 전해드리자면 김부겸 전 국무총리 측은 이날 기자들에게 메시지를 보내 김 전 총리는 오늘 임채정, 김원기 전 국회의장 등과 최근 이재명 대표의 불공정한 공천에 대한 강력한 유감 표시와 공정한 공천을 촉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정세균 전 총리는 미국에 계셔서 참석은 못했지만 뜻을 같이 하신다고 동의했다, 이렇게 덧붙였는데요. 김 전 총리와 임채정, 김원기 전 국회의장 외에도 문희상 전 의장도 이날 오전 서울 모처에서 만나 이 같은 입장을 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이들 민주당 원로들은 오늘 오후 3시경 이재명을 향한 공식 입장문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민주당 원로들이 일제히 비명학살로 불리는 이재명의 불공정 공천을 규탄하고 나서면서 민주당은 사실상 두토막 위기에 봉착한 양상인데요. 이 밖에도 오늘 컷오프 당한 친문 의원들이 집단행동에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고 이재명은 오늘 의원총회에 불참했습니다. 심지어 최재성 전 청와대 수석 입에서는 의원에 따라서는 국민의힘으로 갈 수도 있는 그런 의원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까지 나오기도 했는데 분위기가 정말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민주당이 굉장한 충격을 먹었을 여론조사가 공표됐습니다. 저도 이 여론조사 결과를 보고 좀 놀랐는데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보다 직무수행을 잘한다는 평가가 나오고 정당 지지율도 국민의힘은 40%대, 민주당은 20%대로 주저앉았다는 결과가 나오는 등 극심한 공천 파동에 직면한 민주당이 위기의 늪으로 본격적으로 빠져들고 있는 양상입니다. 지금부터 이 소식 본격적으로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20일 여론조사 업체 한길리서치에 따르면 쿠키뉴스 의뢰로 지난 17일부터 19일 전국 성인 1,005명을 대상으로 당 대표직 수행에 대해 물은 결과 한동훈은 긍정 48.8%, 부정 45.4%로 나왔습니다. 반면에 이재명은 긍정 38.9, 부정 55.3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관심이 가는 부분이 정당 지지율일 텐데 같은 여론조사 정당 지지율은 국민의힘 42.8%, 민주당은 29.6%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당의 지지율이 처음으로 20%대로 주저앉은 그런 여론조사였기 때문에 충격을 주고 있는 것이겠고, 이어 무당층 14.6, 개혁신당 5.6, 기타 정당 4.4, 녹색정의당 1.6, 잘 모름 무응답 1.4% 순이었습니다. 그 다음 총선의 지역구 국회의원으로 어느 당 후보에게 투표할 것이냐 이렇게 질문했더니 국민의힘 41.7%, 민주당 38.5% 순이었고요. 총선 비례정당 지지도도 국민의힘 비례정당인 국민의 미래가 40.6%, 민주당 비례연합정당 34.3%로 격차가 더 벌어졌습니다. 자, 이어 개혁신당 7.6, 기타 정당 6.6, 녹색정의당 2.8% 순위였는데요. 그런가 하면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어느 정당에 투표하겠느냐 이렇게 물은 결과 정권 견제를 위해 야당에 투표하겠다 45.2%, 정권 안정을 위해 여당에 투표하겠다 44.5%로 팽팽했는데 불과 한두 달 전만 해도 정권 견제론이 우세했던 것을 상기하면 이건 역시 굉장한 민심의 변화로 읽혀지는 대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 국정수행평가를 질문한 결과 긍정평가는 42.1%, 부정평가는 54.8%였는데요. 참고로 윤 대통령 긍정평가는 5달 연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드디어 민주당의 지지율이 20%대로 주저앉았다는 것인데 현재 민주당 공천 파열음에 대한 해결의 어떤 실마리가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지지율 하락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요. 오늘 발표된 다른 여론조사에서도 이런 흐름은 그대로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YTN 의뢰 여론조사에서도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보다 당을 더 잘 운영하고 있다는 평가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오늘 YTN에 따르면 여론조사 업체 엠브레인 퍼블릭에 의뢰해 지난 18일부터 19일 이틀간 전국 성인 1,001명에게 어느 정당 대표가 더 당을 잘 운영한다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은 결과 한동훈 40%, 이재명 30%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한동훈 위원장의 경우 보수뿐 아니라 중도에서도 잘한다는 답변이 더 많았다는 것인데요.
정당 지지율도 국민의힘은 2주 전 조사 때와 같은 37%인 반면 민주당은 2%포인트 낮아진 36%로 조사됐습니다. 4월 총선의 성격에 대해서도 그동안 야당에 더 힘을 실어줘야 한다는 의견이 우세했지만 이번에는 이른바 정권 견제론 44%, 야당 심판론이 42%로 팽팽한 균형을 이뤘습니다. 자, 오늘 경향신문 칼럼을 보면 이재명 대표가 맞닥뜨린 진실의 순간이라는 제목의 칼럼이 실렸습니다. 이 칼럼을 보면 선거 패배 전에는 경고음이 울리는데 그 위기 신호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었는데요. 첫째, 진이냐 찐이냐 같은 접두사의 부상입니다. 2016년 총선 때 진박감별 운운하던 새누리당의 경우처럼 현재 민주당도 진명이냐 찐명이냐로 공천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둘째는 당내 주류의 자기 희생 없는 물갈이라고 했는데요. 이재명을 비롯한 현재 민주당 지도부의 희생은 전무한 상태이죠. 마지막 셋째, 근거 없는 낙관론을 들었는데요. 샤이 진보, 샤이 보수를 거론하면서 자기 당 지지층 가운데 숨은 표가 있을 거라고 기대하는 경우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재명과 친명들이 개딸 등 강성 지지층만 믿고 있는 형국이 딱 이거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칼럼을 쓴 김민아 칼럼니스트는 민주당은 지금 세 가지에 다 해당하는 것 같다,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현재 민주당이 맞닥뜨린 위기를 이 세 가지로는 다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어쩌면 예견된 일이다, 유권자 국민들이 좀 더 지켜보고 늦게 반응한 것뿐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자, 김부겸을 필두로 이재명에게 반기를 드는 일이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민주당에서 시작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틈타 이낙연은 곧 쏟아져 나올 민주당 비명계들을 맞이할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결말이 과연 어떻게 끝이 날지, 이러다 정말 과반 의석을 넘어 170석에 육박하는 의석을 국민의힘이 가져가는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닌지 저 혼자 행복한 회로를 돌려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